제 일단 글쓰기 실력이 좀 높아진 것 같고, 제 자아 성찰이나 자기 성찰 그런 거 높아진 것 같고, 이제 저의 선택의 결정권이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. 이걸 하면서 이제 자신을 더 잘 알아가니까 그냥 진로에 도움이 더 잘 될 것 같고요. 이제 많이 재밌어가지고 이제 꼭 와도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고등학교 진학 그런 거 할 때 좀 도움이 잘 많이 될 것 같아요.
저희 아이가 좀 많이 내성적이어가지고 전교생이 이제 한 40명이 채 안 돼요. 세상이 거기에 다인 것처럼 애가 계속 느껴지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래서 저거 보내면 애한테 참 도움이 많이 되겠다. 예, 상당히 많이 밝아졌어요. 아까 스피치하면서 말을 하는 걸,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.
어떨 때 보면 되게 소심한 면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에 세바시 보낸다고 하니까 여기는 스피치하는 곳이야 라고 했더니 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할 거야 라는 <laughs> 이야기를 하고 갔어요. 근데 또 앞에 나와서 하는 거 보고 아, 보내길 정말 잘했다.
일단은 준비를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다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용기 내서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